자, 오늘은 kyc, 즉 신원인증을 하지 않아도 가입 보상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있어서 영상으로 준비해왔습니다. 코인엑스 거래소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고요. 천 달러 상금이 있으니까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벤트 소개하기 전에 입이 근질거려서 이것만 얘기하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cet 토큰이 거의 영 점 일 달러 부근까지 올랐는데 왜 올랐는지 곰곰이 찾아보니까 이유를 찾았습니다. 여기 차트 보이시죠? 구월 십구일에 한번, 시월 삼일경 기준으로 가파른 상승이 나왔더라고요. 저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바로 프랙탈 비트코인 채굴 이벤트가 시작됐던 지점입니다. 코인엑스에는 cet 토큰을 예치해서 참여할 수 있는 마이닝 서비스가 있는데 이때 이벤트 참여하려고 cet 토큰 매수세가 붙으면서 가격이 올랐습니다. 두 번째도 동일한데요. 시월 삼일경 에스지엠 토큰 마이닝 이벤트가 시작되면서 영 점 영팔 달러 부근에서 한참 횡보하던 토큰 가격이 영 점 일 달러 근방까지 오르면서 금년도 가장 높은 가격까지 올랐습니다. 이벤트는 총 오 일 동안 진행했고요. 일 인당 풀 캡으로 했으면 총 삼백 달러 상당의 토큰 airdrop 받을 수 있었던 이벤트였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다른 거래소 launchpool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가성비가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프로젝트가 나올 거라 예상되는데 차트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씨이티는 코인엑스 거래소에만 상장돼 있어서 순매수 외에 hedging할 수 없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새로운 마이닝이 나오는 건 공지사항 기다렸다가 진입해볼까 합니다. 자, 이제 그럼 이벤트 내용 소개드릴게요. 시월달 신규 이벤트 소식이고요. 신규 가입하는 분들 모두 오천 원 상당의 암호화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팩트는 가입만 하면 가입자 모두 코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kyc 없이 순수하게 가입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가입만 하면 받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두 번째는 거래 이벤트 보상입니다. 오십 달러 이상 달성 시 오 달러 받을 수 있고요. 이백오십 달러 이상 달성 시 십 달러 받을 수 있습니다. 선착순이라고 되어 있지만 에이티엠 채널 가입자 기준이므로 널널할 거라 예상됩니다. 그냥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거래량 순위에 따른 보상이 추가적으로 할당되어 있는데요. 현물과 선물 합해서 최소 오백 달러 이상만 하면 조건에 충족됩니다. 개인적으로 이백오십 달러 정도만 입금해서 참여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신규 가입 증정금 이벤트도 있고 한 번만 사고 팔면 오백 달러 채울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시월 삼십일까지 진행되고요. 위에 나오는 이벤트 보상은 십일월 중순쯤 입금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오천 원 상당의 코인 받을 수 있는 신규 가입 이벤트 참여 방법입니다. 텔레그램, 인스타, 트위터 중에 한 가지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에 태그와 친구 세 명 남기면 됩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텔레그램과 인스타보다는 트위터 추천드리고요. 이벤트 페이지는 영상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은 이벤트 페이지 댓글에 태그와 친구 세 명을 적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트위터 친구가 없는 분들은 댓글 이벤트 참여한 분들 아이디 복사해서 참여해도 상관없으니까 요령껏 해주시면 됩니다. 거래 이벤트 하는 분들도 신규 가입 이벤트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해 주시고요. 구글 폼 아래 내려서 받고 싶은 코인 선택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신규 분들은 네 개 중에 한 가지 해주시고 기존 가입자분들은 해당되지 않으니까 다섯 번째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팔로우한 플랫폼 체크해 주시고요. 에스엔에스 계정 정보 입력해 주세요. 트위터로 했으면 골뱅이 아이디 써주시면 되고요. 코인엑스 가입한 이메일 주소 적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어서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외 이벤트 외에 신규 사용자 대상으로 백 달러 상당의 바우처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입금 금액 사십 달러 이상이면 십 달러, 거래량 이백 달러 이상이면 삼십 달러, 선물거래 삼천 달러 이상이면 육십 달러 상당의 바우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우처는 선물 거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보너스 돈이라서 레버리지 거래하고 싶을 때 바우처 사용하면 내 돈 안 쓰고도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신규 사용자 혜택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 준비해봤고요. 작지만 꾸준하게 참여하다 보면 어느샌가 목돈이 되기도 하니까 놓치지 말고 도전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